가보자.
오케이.
우리 아나 원일?
아, 나 원일이면 좀 바쁘긴 하겠네. 이게 다 좀 빡세다 싶으면 내 힐로 바꿀게.
손가락 부러질까요?
메르시 해야겠다, 메르시. 뭐야, 야, 위도 정면에 있다.
상대 호그.
어, 야, 나이스. 들어, 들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상대 위도 짤.
야, 왼쪽에 둠피스트, 왼쪽에 둠피스트.
은피하는 중. 발로 빠졌어.
야야야. 야야야, 주방 좋다, 주방 좋다. 야, 둠피스트, 둠피스트.
발로 빠졌어.
야, 야, 진짜 위도야 개지렸다, 이거.
나이스. 들어가자, 이거.
몰라, 저 미친놈 다 들어갔어. 어, 야야. 야야야, 야, 오른쪽 봐.
끌었어, 끌었어. 호그.
야야야.
나이스.
The enemies of Terran will be eliminated.
야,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오른쪽, 호가 보러 가고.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소전이 오른쪽 위에 째줘. 나이스, 거기 애쉬도 있어, 애쉬도 있어.
안 되지, 안 되지.
Dein Schutzengel ist da.
아나니 거기 둠피 조심. 위에서 내려온다, 얘. 잡았어, 잡았어, 아나니 걱정하지 마.
안 되지, 안 되지.
솔직히 걱정했지? 안 되겠다, 진짜.
상대, 맥크리, 오른쪽.
I need healing.
맥크리 짤?
Heal me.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트레. 죽이면 대머리.
야, 둠피, 왼쪽에, 둠피.
까비.
I need healing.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 맥크리 컷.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빡치고 있어.
나이스. 야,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호가? 아, 밑에 있다.
호그 짤.
나이스.
죽이면 대머리.
저거 왜 까불어,
Watch your step.
참격 바로 당하는 거야, 걔 에미 뒤집년아. 여기 왼쪽에 애쉬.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clears throat> 랭장 빙고 올라가야죠, 님.
누가 죽였어?
그게
내가 죽였어.
그게 너야.
이게 나야.
Prepare your defenses. Select your hero.
이게 우리야.
그게 너야.
아, 랭커 하자. 이거 이기면 랭커인데, 다시.
<sighs> One shot, one kill.
Knock, knock. What are you looking at? Knock, knock, knock. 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Try not to get yourselves killed.
왜?
그 50판 다 안 채워서 안 뜨는 거 아니야?
그거 SNS 등록해야 돼.
아, 그 SMS 아니야?
어, SM 확인.
아, 그, 나도 쓰고 싶다 저런 거.
개나 소나 확인. 그럼 맞아. 여기 개나 소나 랭커긴 해.
그럼 맞아. 야, 이 새끼 뭐냐? 뭐 있나? 야, 왜 이거 얘네 씨 왼쪽 오른쪽으로 씨 뱉었다 얘네 포탑으로.
아, 확인, 확인.
아닌가? 아닌가 보네? 얘 뭐하냐 그럼? 야, 뒤에 솜브라 왔다.
확인. 얘들 그냥 조합 터졌는데?
<laughs> 저 존나 야, 야,
야, 일로와.
Heal me.
둠피 일로와. 아, 둠피 필, 까비.
I will keep you healed.
야, 나똥 맞으면 간다.
아, 둠피 바람 불면 죽었는데, 진짜로. 네, 터졌네, 얘들 좋아.
<laughs> 오른쪽에 둠피 또 왔는데? <laughs> 저 새끼 잡으러 가자.
나 갈게, 내가.
잡으러 가, 잡으러 가. 개새끼. <laughs> 뭐야? 여기 있는데? 있는데?
Oui, montre-toi.
예. 있는가? 야. <laughs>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죽으면 대머리. 오케이.
야, 뒤에 솜브라 사운드 계속 나는데 솔저가 빨리 니 가봐. <laughs> 저 새끼 솜브라는 왜 자꾸 싸우는 거야? 야, 좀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아, 이 게임이 참, 이게 옵치구나. 이 망해가는 느낌이 난다, 이제. 진짜로.
음.
Come on.
그래, 정정당당한 승부 하지 말자, 그래, 친구.
뭐 자꾸 설치해, 응? 뭐야, 뭐야. 야, 저거 뭐야.
아, 잔다, 잔다. 누구 자냐? 아, 내구나.
으!
Sniper!
야, 야, 주방 줬는데.
Sure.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어.
내 주방이 없는데.
Not bad.
아, 안 하니, 저기, 이때.
I need healing.
오, 야, 우리 길 막히면 안 돼, 길 막히면 안 돼.
아, 자리야, 씨발, 데미지 존나 없어.
아, 세 방 때려야 깨지는구나. 준비 필, 건드면 죽어. 나 흔들었어.
I need a healer.
<laughs> 아, 씨발, 안 주지롱.
A single
네. Moving, moving, moving. 야야야야, 왜 근데 해놔봐, 미친놈.
아, 널.
불안한데?
Now you have my attention.
어어어, 야야야. 근데 왜 자꾸 어디서 때리는 거야, 이거?
Thank you.
아, 나 모르고 입혔다.
30 seconds remaining.
아, 이거 위도 free deal이다.
어, 어.
<clears throat>
와, 둠피가 나 살렸어. 근데 죽었네?
야야야.
야, 이러면 게임 이상해지는 거 아니냐?
10 seconds remaining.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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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쟤 뭐야? 왜 나간 거야?
Objective lost. New defense point. Objective B.
Let's try that again.
에, 오른쪽에 트레 있다.
ازيك؟
때려줬다잉.
쟤 뭐야?
그렇지. 어허. 6대6이다. 다시 너네 설정 못해. 야, 위도야, 미안하다.
Enemy in my sight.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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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اتعلم من الألم.
둠피 건드면 죽어.
아, 씨발, 수류탄 못 맞추니까.
아무도 안 건드네.
I'm out of here.
어떻게 잡았냐?
Been here all along.
아, 시간 아까워서 그냥 끝내지.
어이구, 야. 야, 누구 heal ban 아니냐, 저거?
Locked and loaded.
왼쪽, 맥크리.
Playing fair.
야, 솔저야, 그거 니가 잡아라. <laughs> 이 새끼 또 그러네.
쟤 딱 봐도 이거.
Fun and playing fair.
왼쪽에 맥크리.
응.
아이고, 아이고, 못 끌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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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자, 준비 짤. 왼쪽에 트레.
Hello.